오케이. 됐다. 어디 뭐냐? 적분인가?
네.
적분? 적분? 봅시다. 그래서 몇 번 해야 되냐? 그때는 너무 징징거려가지고 징징거려 별로 안 내준 것 같은데.
네?
이거 징징거려가지고 별로 안 내준 것 같은데. 맞아. 천 몇 번?
천구십육 번이요.
천구십육. 오케이. 됐어. 그냥 도함수가 이거잖아. 어? 구십육?
네.
도함수가 이거잖아. 그러면 이제, 이제 도함수 이거면 이 말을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돼? 부정적, 부정적분하면 그러면 이 도, 이거 부정적분하면 얘는 에프엑스라고 쓰고, 그지?
네.
이쪽은 이제 케이엑스 플러스 뭐 씨원 이렇게 쓰면 되지. 구간이 변하는 건 아니지, 그지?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이분의 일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뭐 씨투 이렇게 되겠네, 그지?
네.
맞지?
네.
그지? 그럼 에프 이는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네. 에프 이가 어디가 넣으면 돼? 그지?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씨원은 맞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줄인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이를 넣었을 때, 여기 이를 넣었을 때 어때?
네. 같아야 돼.
같아야지. 그럼 여기 이를 넣으면 얼마야? 이러면 이케이 플러스 씨원은 또 뭐가 돼? 이 넣으면?
육 플러스 씨투.
어, 이, 육 플러스 씨투야.
네.
됐어?
네.
오케이. 자, 그런데 이 미, 이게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여기 이일 때, 야, 이보다 이, 이보다 이쪽에서 여기, 여기 K가 지금 도함수 기울기야, 얘가. 그래서 이 넣으면 얼마고?
사.
그러면 이거 같아야지.
아, 네.
끝. 됐어? 미분 계수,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 계수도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다르면 미분 불가능하잖아. 그지? 알고 있잖아, 우리. 어. 됐지? <clears throat> 뭐 다 계산하면 된다, 그지? 어.
그 밑에 거예요.
응? 똑같은 거지. 자, 그럼 이건 일단 이것도 에프 다시 엑스 이렇게 주어진 거 아니야? 얘는 뭐 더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잘 봐봐. 그럼 에프 다시 엑스, 에프 다시 엑스가 끊어져 있는 건 불가능하잖아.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지금 이 그래프 에프 다시 엑스 이렇게 생겼잖아.
네.
에프 다시 엑스 이렇게 생기면 이쪽에서 우리 원래 함수도 끊어져 있다는 게 아니고 원래 함수는 뭐가, 뭐가 다른 거야? 좌측하고 우측하고 미분계수가 다른 거.
다른.
얘는 미분계수가 일인 거고 얘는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저기 뾰족점이 될 거야. 아마 연결은 돼 있을 건데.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뭐 굳이 함수를 그리지 않아도 된다 이게.
네.
에이씨. 그러니까 지금 부호가 바뀌는 게 요 마이너스 일이라는 구간하고 영이라는 구간에서 부호가 바뀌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 바뀌는 거 아니야. 근데 플러스였는데 플러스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 기울기가 얼마라고 지금? 여기 기울기가 일이라고. 일. 이거 기울기잖아 지금. 맞나 이거? 어? 기울기 일이고 이쪽에서 이쪽 툭 떨어지면 이쪽에 기울기가 얼마라고?
마, 영.
마이너스가 아니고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쨌든 이게 뭐 이게 이게 뭐 완벽하게 뭐 이제 일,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됐어? 그 차이지. 얘가 에프엑스는 연속함수로 돼 있잖아. 그지? 됐나? 연, 그래서 에프엑스는 연속함수라고 돼 있지만 모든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런 뜻은 없어. 맞지? 그래프를 그냥 그리자면 그렇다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와서 이쪽에 오면 이제 이쪽에는 뭐 다 이렇게 영 됐다가 이제 올라갔다가 계속 올라가겠지 뭐. 계속 올라가는데 일정하게 올라갈 거니까 나중에는 기울기가 일로 계속 올라, 일로 기울기가 일로 계속 올라갈 거다 이 말이야. 알겠어? 이런 식으로 해석이 왔다 갔다 돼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거 된다. 이거, 이거, 이거는 이 문제 풀라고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된다는 걸 네가 알아야 된다고. 자, 이런 게 이런 게 중요해 사실은. 어려운 문제나 만날 때 이런 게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안 보인다 이 말이야. 자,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이 문제는 그럼 어떻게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이 함수를 이제 생각해야지 네가. 아, f-x 이렇게 써. 그럼 뭐라 쓰면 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뭐야?
일.
이거 x가 마이너스 일은 없지 값이. 그지? 뭐 상관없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단 일까지 해야 되겠네. 그때는 x지, 맞지?
네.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하면 되겠네. 그럼 얘가 이제 일이 돼야 되고. 됐죠? 그럼 이걸 적분하래. 적분해. 적분하면 어떻게 돼, fx? X 플러스 c. 그지? 얘는 이분의 일 엑스 제곱 씨 원, 씨 투. 그지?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씨 쓰리 됐나?
네.
이렇게 될 거고, 지금 이건 이 상태고, 이거는 이제 이거다. 이렇게. 이게 에프엑스야, 그지? 자, 에프엑스 뭐 하는 거야? 구하는 거야? 실수 에프에이는 이분의 오를 만족하는 실수 A 값은 아, 일단 찾아야 되나, 이거를. 그럼 일단 에프 영은 영이래. 영이 어딨노? 여기 있네. 그럼 얘는 영인 거지. 얘는 영인 거지. 맞나, 이거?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씨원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네.
여기다 일 넣으면 이분의 일. 일 넣으면 일 플러스 씨 쓰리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씨원 얼마야? 이분의 삼 맞나?
음,
어, 하면 되잖아, 이런 거. 뭐라고 이거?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돼. 됐어?
네.
이분의 오를 만족한다고? 어, 이분의 일은 어디 되겠어, 어디? 이거 되겠네, 여기. 여기 A, B, C 삼이면 되겠지.
쌤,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뭐?
저 수학 일 등급이에요.
요.
문 닫고 들어갔지만.
어? 아, 네가 문 닫았나?
네.
<laughs> 몇 등까지인데?
십 등이요.
난 네가 십 등이가.
그러면 이제 이번 기말고사에 목숨을 걸어야 한다.
잘 쳐야죠.
알겠지? 어. 그러니까 대가리 자꾸 써라. 쌤 얘기하는 거 잘 귀담아 듣고. 알았어? 어. 자, 오케이. <clears throat> 잘했어. 가보자. 만년이 있는 거. <laughs> 자, 이렇게 한번 한번 찍자. 그래도 어, 이왕 한 거. 자, 봅시다. 어. 잘해야 돼. 지금 있는 거 다 잘 꼼꼼하게 다 잘 해가지고 체크하고 지금 안 된 거 체크하고. 뭐 뭐 또 어디까지 했는데 숙제가?
삼백이십오 번 해야 돼.
이십오 번. 오케이. 이십오 번 봅시다. <laughs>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거 이거 질문이야?
질문이요.
어, 오케이. 가자. 잠깐만요. 야, 야, 탄젠트라고 나왔잖아. 탄젠트가 어떤 느낌, 어떤 의미야 우리 저기에서? 또 까먹었다. <clears throat> 탄젠트가 뭐야? 탄젠트. 가로분해?
세로.
뭐야 그게? 이게 뭐냐고?
기울기.
뭐냐고 이게?
기울기.
기울기 빼기 기울기. 어? 탄젠트 나오면 일단 어쨌든 너희 문과는 특히 탄젠트 나와. 아, 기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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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어 이거 뭐야? 이게 기울기. 탄젠트 x, 세타 x, 세타 x, 이거 세타 x다. 요, 요 기울기, 요 기울기. 어? 근데 요 기울기는 어디? 요 점에서의 기울기 맞지?
네.
맞나? x 제곱 그지? 어. 뭐 하는 거야? 어, 그럼 탄젠트 세타 x 뭐라고 하면 요 기울기니까 이거 뭐 기울기 뭐야? 이거 미분해가 이건 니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인가 이거 지금. 어? 그럼 얘 이제 미분해. 미분하면 뭐야?
일,
이엑스. 그럼 이엑스, 이엑스라는 얘기지. 이엑스 맞지?
네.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럼 탄젠트 세타 x가 이엑스라고 하면 이엑스 끝. 알겠지? 인식이 안 되는 거지.
음,
이 친구들, 어이, 형님아. 어. 아, 또. 어, 백, 천백삼십오 번 이라고 했구나.
삼백이십팔 번이요.
이렇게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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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이런 게 다 나온다고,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틀리면 안 돼. 자, 봐봐. <clears throat> 야, 너. 어, 저 일억 삼천 없나, 일억 삼천.
천만 원 줄었네요.
<laughs> 진짜 일억 삼천 네. 미치겠네, 진짜 일억 삼천 때문에. 아씨. 아, 이게 내가 씨 학원을 몇 년 했는데 내가 일억 삼천에 지금, 어. 이 지금 완전 멘탈이 흔들려야 되지, 니가 지금. 어? 봅시다. <laughs> 자, 이거는. 그럼 이제 이차함수 이렇게 있어, 그지? 그럼 뭐 어쩌라고? 야, 야, 야. 그럼 이게 뭐겠냐, 이게. 이게, 야, 야, 야. 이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아니요.
네.
그리고 에프엑스 빼기, 그러니까 에프엑스, 야. 이걸 만족하는 x 값이 뭐하고 뭐.
마일 삼.
그래! 어? 니 좀 전에 이거 만족하는 게 마이너스 삼이라며.
네.
최고차항의 계수는 나도 모른다. 어? 최고차항, 얘 둘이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는 나도 모른다고. 모르지만 얘가 이거라는 건 알 수 있다. 맞나 이거?
음, 네.
아니 이거네. 함수를 에프엑스 하나 따로 보는 게 아니고, 어? 따로 볼 수 없지. 뭐 저 x축 만나는 점이 지금 얼마인지도 모르잖아. 그지? 거기에서 뭐가 주어져 있다 지금 우리한테는.
X 영, F 영 나와요.
그래, 영 넣으면 k 나오나 안 나오나? 끝났잖아. 알겠어?
네.
<clears throat> 오케이. 다시 풀어보시고 또 질문. 질문. 질문.
뭐야?
어, 이거 그 다음에 안 했네 이거.
했어요.
음, 이거 했나? 또 삼십삼 번.
천백삼십삼 번이요.
요거. 보자. 자, 이거는 뭐야? 아. 어. 어쨌든 그러면 일 항부터 n항까지의 에이케이라는 놈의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에서 에이엔까지 더했다 이 말인 거지. 어? 그 합이 얘다 이렇게 나와있어, 맞지? 어?
네.
그럼 그냥 그냥 이러면 되잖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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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질이 텐데 진짜 미치겠네. 자, 이거 에이케이야. 이거 뭐 이거 일단 적분해. 적분하면 어떻게 돼? X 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네.
여기다 뭐 넣을 건데 니?
N 영.
그래, N 넣으면 되잖아. 얼마야 이거? N 삼승 이거다 이거 맞나 이거?
음,
야, 그럼 뭐가 주어져 있는 거고 지금? 뭐가 주어져 있는 거고? 에스엔이 주어져 있는 거야 이거?
네.
우리 지금 뭐가 돼 있나 저기? 에이 십을 구하라 돼 있지?
네.
이거 뭐 일반항 구할 필요 없어. 일반항 뭐 A 이 분, 뭐 이 항부터 성립하고 그거 알 필요 없다고. 뭐 하라고? 야, 에이원을 넣어, 에이원을.
A,
이러면 되지 뭐. 그럼 에이원일까 이거 맞나 이거?
네.
에이 십은 어떻게 구하고?
A 십 빼기 A, 아, A, S 십 빼기 S.
아, 에스 십 빼기? 그럼 저도 십 넣고 구 넣어서 빼면 될까 이거 맞나 이거?
음,
Let's go, let's go, let's go. 또 해봐.
천백삼십칠 번이요.
그럼 그렇지 뭐. 넘어가자 넘어가. 오케이, 좋아. 자, 가보자. 아, 우리 그럼 이제 우리 민서만 잘하면 되는구나. 이 상무 새끼고, 어?
오,
여기다 않고 가보자. 자, 자, 그럼 요거는 봐봐. 아. 어? 야, 야. 이게 지금 어, 뭐 이래서 여기까지야? 얘도 이래서 여기까지지?
네.
이게 뭘까 이게? 야, 어, 얘들이 합쳐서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렇게 써봐 한번 이렇게. 이렇게 써, 이렇게 써도 아무 상관없지. 어차피 격부가 똑같으니까 맞나 이거?
네.
여기서 뭐 해보지 않나 이거?
그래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에프엑스 지엑스 미분한 거.
예? 미분한 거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되나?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세요. 이 말 아이가?
음,
이거는 이거 똑같은 거 아니지, 똑같은 거. 맞나, 이거?
네.
그쵸? 그러면 뭐 하면, 이거 뭐라는 이거? 얘를, 얘를 미분한 걸 다시 적분하니까 적분한 다음에, 적분하면 그냥 어쨌든 이걸 적분한단 말이야. 이거, 이걸 거야, 이거.
네.
여기에다가 뭐하고 뭐라고? 이하고 일로 했는데 그게 다 나와 있어, 이거.
일, 일.
좌표가.
음,
됐지?
네.
음. 잘 나온다, 저것도. 몇 번이 한 거야?
아니요, 더 했어요. 천백삼십구 번이요.
아, 일단. 그래. 삼백삼십구 번 이거?
네.
이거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사실 근데 여러, 네.
야, 함수가 똑같잖아. 음. 근데 뭐 문제야? 함수 똑같, 함수 똑같은데? 어. 그 얘를 어떻게, 얘, 얘, 행님아. 얘를 고치면 되잖아. 어떻게? 얘를 고치, 얘를 고치, 얘를.
앞에 마이너스, 아, 알 것 같아요.
하씨, 그럼 연결하면 되잖아.
네.
하나 이거. 그 중간에 뭐 조금 뭐 더 튀어나오고 안 튀어나오고 이런 거 상관없어. 구간이 튀어나오는 거야. 어차피 서로 맞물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됐어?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이야.
네.
봐봐. 이런 느낌이야. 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야. 만약에 이렇게 있는데 일에서 삼까지, 일에서 삼까지고 일에서, 자, 이런 거지. 봐봐. 일에서 하나는 이렇게 돼 있어. 하나는 일에서 삼까지 더하기 똑같, 함수는 똑같고, 그럼 요거는 삼에서 마이너스 오까지 이렇게 돼 있지.
네.
어? 그럼 얘는 구간이 좀 이상하지? 더하기인데, 그지? 근데 얘하고 얘하고 맞물려, 안 맞물려?
안 물려요.
맞물리지? 어? 맞물리면 얘를 어디에서 어디까지? 일에서 이렇게 써도 상관없단 말이야. 어? 그건 상관없어.
음,
왜냐면 봐봐. 이거, 이거 봐봐요. 얘를 봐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볼게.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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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게. 네. 자, 여기서 봐봐. 이제 봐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뭐라고? 일에서 삼까지에서 됐나? 오케이? 맞나요?
네.
마이너스 삼에서 어디까지를? 마이너스 이게 반대편이니까 음수겠지? 부호가 다르겠지?
네.
여기까지를 이렇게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를 뺀다는 얘기지, 맞잖아.
네.
이 부, 방, 방향이 반대니까. 여기를 빼면 어디가 남아? 여기가 남는다, 이거. 됐어?
네.
오케이? 어. 그래서 그 연결고리만 같으면 상관없어. 가자, 또. 봐.
천백사십삼 번이요.
어허. 요거? 어. 갑시다. 어. 어, 숙제 어디까지 했어?
천백오십삼이요.
했어? 오케이. 자, 얘는 봐봐. 에프엑스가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임의의 정수 k에 대해서 양수이면, 그지? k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 이렇게 돼 있어, 그지? 어허, 그렇고. 그러면 이제 네가 지금 요걸 찾고 싶잖아. 이것도, 이것도 엄청 중요한 문제야. 요걸 찾고 싶잖아.
네.
근데 얘 몇 칸이야?
한 칸.
하나씩 넣어보면 돼. 어디부터 넣어볼고?
영부터.
영부터. 그럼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아,
영에서 일까지 f는 그럼 뭐야? 이거 그냥 간단히 쓸게. 얼마나 얘기야? 이거 영 넣는 거 아니야 지금? 영, 영, 영 넣는 거야. 이렇게 맞지? 일인 거지?
네.
맞나?
네.
그럼 일에서 어디까지?
이,
이까지 f는 그럼 얼마인 거야?
사.
사로 하지 말고 이에 제곱이지?
제곱.
그 다음에 어, 이에서 삼까지 f는 그러면 얼마야?
삼의 제곱.
그렇지. 그지? 어, 우리 그래서 어디까지? 구에서 어디까지? 십까지는 얼마가 되는 거야? 구를 대입하면 얼마야?
십의 제곱.
십의 제곱 된 거면 이건 뭐야? 아, 이거네, 맞지? 그럼 얘를 싹 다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제 아니야?
음, 네.
맞습니까? 그거는 일의 제곱, 이의 제곱에서 어디까지?
더해.
십의 제곱까지지? 얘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이거 아니야?
네.
맞지?
네.
이건 뭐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맞습니까요?
네.
또 Let's go, let's go, let's go.
천백사십오요.
가지고 야, 이거 완전 개쉬운 문제잖아, 이 새끼야. 이거 봐. 자, 봐봐. 그럼 얘는 봐봐, 얘는. 얘도 어쨌든 이렇게 뭐 몇 개 주어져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뭐지? 삼이고, 오에서 영까지는 마이너스 오고, 아, 오에서 영까지. 그럼 영에서 오까지는 뭐겠어? 영에서 오까지 반대로 하네. 얘는 오다 이말 지금, 맞지?
오.
그지? 그러면 일에서 오까지는 또 칠이래. 됐어. 일에서 오까지는 칠이래. 아, 좋아. 그럼 일에서, 어, 그러네. 일에서 오까지. 오까지는 칠이래. 그렇겠지 뭐. 어. 그럼 여기서 얘를 빼봐. 이렇게. 그러니까 그럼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있지. 영에서 오까지에서 일에서 오까지를 빼면 지금 마이너스인데, 맞지?
네.
그럼 영에서 오까지에서 일에서 오까지를 빼면 영에서 어디까지 남는 거야?
영에서 오까지에서
그래. 일에서 오까지를 빼면 일에서 오까지는 지금 여기.
영에서 일까지요.
영에서 일까지 남는 거지. 그럼 영에서 일까지가 지금 얼마나 얘기야? 이거 아니야?
음, 네.
맞아? 오케이. 우리 지금 구하는 게 뭐야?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지?
네.
어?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지? 그 다음에 봐봐. 여기서 또 있네, 여기 있네, 얘는. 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잖아.
네.
했어?
네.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여기 있잖아.
네.
거기서 영에서 일까지를 빼면 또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에서 영에서 일까지를 뺀다고 하면 뭐가 돼?
오? 아, 영, 영, 마이너스 영.
아니 그리고 아니 뭐가 돼? 어, 중간에 뭐가 돼? 마이너스 이 나왔잖아 이거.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지? 그럼 제곱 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되는 그럼 뭐 적분해가지고 넣으면 되지 뭐. 됐어?
음흠.
에 그런 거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끝, 아, 천, 천백오십삼이요.
그러면 사십칠, 어?
천백오십삼.
삼백오십삼 해야 된다고?
네. 네.
아, 오십삼, 뭐, 아, 이거, 아, 이거, 이거까지 숙제했다고?
네.
이거, 이거 해야 된다고?
네.
아, 이거 지금 해달라고?
네.
이게 뭐야? 오늘 적분의 성질은 다 끝나겠네. 가봅시다.
안 돼.
자, 여기까지 나올까, 우리 오늘? 넓이 어딨냐?
어?
넓이 어딨냐, 넓이?
넓이요?
더 넘어가야 될걸? 넓이지?
네. 어,
여기까지 맞냐? 맞나? 얼마 되지? 몇 장 될걸? 얼마 안 되지? 그럼 되나?
아홉 살이요.
<laughs> 자, 자, 이거 보자. 야, 나와 있잖아. 뭐라 돼 있노? 어? 실수전에서 미분 가능하다 돼 있잖아, 그냥.
네.
그럼 일단 뭐부터, 뭐, 일단 실수함수에 미분 가능하면 뭐 돼야 되노? 미분 가능하면 뭐 돼야 되노?
연속.
그래. 그럼 원래 그러다가 마이너스 일을 서로 대입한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가까이 가는 거지만, 그래서 어쨌든 그걸로 해가지고 정리하면 그 식 하나 나오나 안 나오나?
나와요.
그럼 미분해가지고 하나 이거, 어?
네.
양쪽 둘 다 미분해가지고 또 마이너스 일로도 기울기도 똑같아야 될까 이거.
네.
그럼 또 에이비에 관한 식 하나 나오나 안 나오나?
나와요.
그럼 에이비 두 개 풀면 에이비 다 나와서 식 다 나오나 안 나오나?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니까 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따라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따로 해가지고 구하면 되나 안 되나?
음.
더 설명 필요 없지?
네.
<clears throat> 오케이! 다음! 아하, 여기서부터라고? 어, 오케이. 뭐 이거 뭐 별것도 없으니까 할게. 뭘로 할까? 자, 그래프로 이거는 설명할게. 친구, 이걸 해볼까? 네.
Let's go.
네.
갑니다. 절대값이 씌워져 있다. 어? 절대값이 씌워져 있다. 맞지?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데 이 생각을 해보는 거야. 물론 이거 그냥 식으로도 풀고 그래프로도 풀어볼게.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자, 잘 봐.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부호가 바뀌는 거는, 어? 부호가 바뀌는 거는 x와 x, x, 저기 부호 바뀌는 거는 음수일 때 양수일 때가 서로 다른 경우에 바뀌는 거지. 근데 여기 지금 경계가 뭐하고 뭐야?
영, 일.
영하고 일이잖아. 근데 저 영이라는 새끼는 말이야, 지금 뭐로 돼 있니?
중복.
제곱이 돼 있지.
네.
제곱이 돼 있으면 저 영이라는 새끼 좌우에서는 음, 양수겠어, 음수겠어? 제곱이 돼 있잖아. 아니, 그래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제곱이 돼 있다고.
음수. 음수요.
그냥 x에다 네가 제곱이 돼 있는데 거기다 x 안에다가 마이너스 얼마를 넣든 플러스 얼마를 넣든 무조건 양수 아니오.
아, 양수요.
그럼 저 새끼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고. 절대값이 벗겨지면서 그냥 x제곱인 거야. 맞잖아. 이해돼?
네.
그럼 바뀌는 부분은 어디밖에 없는 거야?
X 마이너스
얘밖에 없는 거야. 됐어? 그럼 x가 뭐야? x가 x 이렇게 되는 거. 그럼 fx, 이게 에프엑스라면 fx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고. 자, 이거는 식으로 푸는 방식. 여기서 지금 풀라는 얘기야. 푸는 방식이야. 자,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거는 사실 나중에 하고 나면 식으로 안 풀지 뭐. 자, 그럼 이건 뭐 하라는 얘기야? 그럼 x가 얼마보다 클 때? 아니, 얼마보다 작을 때?
일.
일보다 작을 때랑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저 앞에 있는 영이라는 놈은 경계가 될 수가 없다고. 왜? 짝수 없이 제곱이 돼 있으니까. 제곱이든 네제곱이든. 됐냐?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는 일보다 큰, 일보다 작을 때는 그럼 얘가 음수예요, 양수예요?
음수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아니야?
네.
일보다 클 때는 양수니까 엑스 삼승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뭘 풀래 지금? 조금 뭐 하래? 얘를 일에서 아, 영에서 어디서 갈렸어 지금?
영에 이. 일이요.
그럼 영에서 일까지는, 아, 영에, 아, 영이 아니고 영에서 이까지, 영에서 일까지는 얘를 적분하고, 맞지?
네.
일에서 이까지는 얘를 적분하세요. 이러면 되는 거야.
음.
됐어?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어디가 부호가 바뀐 거야? 얘가 부호가 바뀐 거지?
네.
그럼 얘는 나중에 뒤집어 깐다 이런 얘기야. 절대값 씌워져 있다는 거야. 어? 알겠니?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지. 원래는 저 그래프 x, 이게 이 삼차함수 봐봐. 이건 이 말대로 중근이고 얘는 일이라는 놈 있잖아. 그럼 이 삼차함수가 지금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져야 될 거 아니야, 맞나 얘가?
네.
그 상태에서 가면 어디서 중근? 어디서?
영.
영에서 중근이란 말은 영에서 일, x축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난다는 얘기 아니야. 어? 얘는 이렇게 돼 있지. 영에서 이렇게 중근이 되고, 맞나? 어디에서? 일에서 실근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맞지? 자, 그럼 생각해봐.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거에다 뭘 씌워놨어 지금?
절대.
절대값을 씌워놨단 말이야. 이쪽은 볼 필요가 없어. 왜냐면 우리가 어차피 영에서부터 어디까지만 보면 되니까. 이까지만 보면 되잖아. 그지?
네.
얘도 이제 올라가겠지. 뒤집어 꺾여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맞지?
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는 뒤집은 거야, 원래 있던 거야?
원래 있던, 야, 영에서 열까지요?
어.
뒤집은 거예요.
뒤집은 거니까 뒤집어서 마이너스 붙인 거야.
음, 네.
뭔지 알겠어? 그럼 일에서 이까지는 어때? 원래 있던 거에 뒤집은 거야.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거니까 원래 있던 대로 쓴 거라고 그냥. 알겠니? 그럼 뒤집어 끊긴 놈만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네.
어차피 그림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됐나?
네.
음. 그걸 절대값이니까 경계를 쪼개가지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 자, 해보자. 이거는 <clears throat> 열어볼까요? 천백오십구 번 한번 해볼까요? 어. 어, 뒤에 좀 어려운 게 좀 있네. 음, 음, 음. 천백오십구 번 일단 해봐. 천백오십구 번. <clears throat> 천백오십구 번. 음.